미국을 대표하는 바이크 할리데이비슨의 예전 모델들은 독특한 공회전 배기음이 매력적이었습니다. 소리가 꼭 포테이토 포테이토라고 말하는 것처럼 들려서 포테이토 사운드라고 부르는 이 소리는 마치 말발굽 소리 같기도 하고 거칠게 뛰는 심장 소리처럼 들리기도 하는데요. 오랫동안 할리의 정체성이라고 여겨왔지만 최신 모델에서는 더 이상 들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배기음은 두 개의 실린더가 45도 각도로 배치된 V-twin 엔진의 점화 타이밍이 엇박을 내서 생기는 소리인데요. 사실 기계적인 관점에서만 보면 진동이 심하고 연료 효율이 나쁘며 출력 면에서도 불리한 설계입니다. 감성적인 매력 때문에 단점에도 불구하고 이 방식을 고수해왔지만 근래 들어 강화된 환경 규제를 피할 수는 없었는데요. 엔진 효율을 높이기 위해 기본 구조를 개선하면서 결국 이 소리는 사라지게 됐습니다. 그 대신에 연비와 내구성이 향상돼서 오히려 좋아하는 오너들도 많다고 하는데요. 전동화 모델까지 나오는 걸 보면 시대의 흐름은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.